안녕하세요 여러분, 톨입니다. 일곱 개의 대죄 이번 영상은 재앙전 스페셜 발렌티 공략입니다. 릴리아와 카밀라는 너무 많이 플레이 해왔기 때문에 다음에 공략만 살짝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밀라는 이미 있으니 우측 상단에 카드를 참조하시면 영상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덱 구성입니다. 기본적으로 필요한 딜러는 사리엘이나 데리엘리입니다. 둘 중에 하나는 가지고 있으셔야 클리어가 쉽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한 명은 아서를 가지고 삼성 버프를 걸어줘야 되기 때문에 할고서 데리엘리나 사리엘, 근력아서, 서브는 개성 캐릭터 정도로 주셔도 좋습니다. 장비는 딜러를 제외하고는 전부 생철 장비를 착용하고 있고요. 데리엘리나 사리엘은 맹철 혹은 맹회로 끼워주시고 음식은 공격력 음식을 먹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잠깐 발렌티에서 주의할 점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페이지는 뭐든 간에 크게 맞아도 아프지가 않아서 맞으면서 플레이를 하셔도 됩니다. 자, 팀원과 함께 연계 랭크업으로 삼성 스킬을 만들고 발렌티 필살기를 맞기 전에 딜러 필살기를 채우고 나서 삼성 스킬로 일 페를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 페에서는 랜덤으로 두 명의 캐릭터에게 공포가 걸리기 때문에 일반적인 타격은 맞지 않습니다. 발렌티는. 하지만 필살기는 맞기 때문에 일 페 때 모아온 필살기로 정말 바로 한 턴 만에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플레이 영상과 함께 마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자, 오늘은 스페셜 재앙전 발렌티 공략을 알아봤습니다. 카밀라의 공략은 이미 영상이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릴리아는 조만간 따로 간단하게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톨이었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